이거 거짓말이지? 이게 뭔 개소리냐고. 밀크 걔가 왜 죽냐고!
나도 모르겠어. 모르겠다고.
아, 복수해주자.
뭐?
밀크 죽인 놈 대가를 치르게 해주자고.
밀크님, 일단 여러분들 이런 말씀드리긴 죄송합니다만 동료의 죽음은 이 바다에서 굉장히 흔한 일입니다. 이런 거에 휘둘릴수록 더 살아남긴 힘들 거예요. 힘드시겠지만 극복해야 합니다.
그래. 얘들아, 티니마이매님의 말씀이 맞아. 대신 그 죽음이 헛되게 만들지 말자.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.
그래.
아.
그런데 블루까지. 아마 저 사람 다 마그마 해적단한테 당할 겁니다.
예?
여기가 이 바다에서 가장 돈이 두둑한 사람의 집. 여기 약탈하면 갚을 수 있겠구만.
어떻게 오신 건가요?
뭐야? 뭐야? 이 자식이. 뭐야! 저체가 뭐야!
저놈 사망 아닙니까?
뭐?
설마 저놈이 백사?
아, 알면 눈치껏 비켜. 돈 가져가게.
몰라봐서 죄송합니다. 비켜드리겠습니다.
형님, 어쩌려고?
조용히!
<laughs> 너 좀 마음에 드네. 잠깐만. 그래도 워밍업은 해줘야지.
형님?
이런 미친.
뭐해? 피 닦아. <laughs> 냄새 나잖아.
회장님, 대피하십시오. 넘버 5, 넘버 4, 그리고 큰형님이 당했습니다.
너냐?
벌써? 바라는 게 뭐냐?
뭐겠냐? 돈 가져와.
지랄, 내가 얼마나 피땀 흘려가면서 얻은 건데. 씨발년아, 선이자 80.
하, 주기 싫다는 말이냐?
당연한 거 아니야?
불쌍하네. 마지막으로 피랑 땀 흘려서 얻는 게 죽음이니 말이야. 얼른 그 미친 여자한테 돈을 줘야 돼. 왜 빨간 놈?
예? 예?
이 녀석을 죽이고 와라. 나도 시켜서 하는 거야.
이 녀석은?
칠무의 소속이었던 강린이라는 놈이지. 너에게서 얼핏 느껴지는 전투력은 한 Z 정도 될 것 같은데?
네, 전 Z 마이너스 정도입니다.
그래, 그 정도면 이 녀석 정도는 처리할 수 있을 거다. 근데 파란 놈은
살려주세요, 제발. 으아.
내 말을 듣지 않으면 너도 저렇게 될 거야.
네, 네.
지금 당장 죽여서 와라.
아, 알겠습니다. 여기다 했지? 일단 그놈을 찾아봐야겠다.
상어 아직도 없는데 전부 죽여버린다.
저놈이다.
뭐야?
묻지 마라. 그냥 얌전히 죽어라.
<laughs>
미친놈인가?
그래, 씨발. 나도 상아 따까리다 이거지. 와라.
이런 미친. 아! 사려줘.
살려달라고? 그럼 니는 왜 죽였냐?
어.
아, 다시 훈련하러 가야겠다.
밀크야, 미안하다.
리즈님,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
괜찮다. 이렇게 울어봤자 뭐하겠냐. 밀크를 위한 일을 해줘야지. 복수해주겠다. 반드시.
나중에 나 갔다 온다.
이응, 이응.
상어 해적단. 일단 전력차를 좁혀야 하는데. 아, 생각을 해보자. 생각.
맞네. 180 정도 키에 올라간 노란 머리.
어?
나 노란 대가리 해적단 선장 콜다 맞지?